안녕하세요, 체험판입니다. 제가 오늘 XH57 분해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찍는 각도가 좀 좋지 못해서 제가 회전을 시켰는데 좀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영상 보는데 전혀 문제 없으니까 뭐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먼저 영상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XH57 그 소유자분의 작업 전 온도 보고 가실게요. 육십사 도, 육십오 도, 육십육 도, 칠십일 도입니다. 티아이 모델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뭐 어쨌든 효과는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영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음성을 따로 녹음했습니다. 이 카페가 너무 시끄러워서 일단 배터리 반드시 빼주셔야 되고요. 왜냐면 배터리를 빼지 않으면 쇼트가 나면 부품이 다 죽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에이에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불, 불상사는 막아야겠죠. 그리고 하단에 스크류가 세 개 있고요. 가운데 하나, 총 네 개입니다. 네 개를 분해하면 하판을 탈거할 수 있습니다. 하판 탈거는 어려운 게 없고요. 밑으로 내려서 위로 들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 하드 드라이브, 하드 드라이브, 램 슬롯, 엠 투 에스에스디 슬롯이고요. 그래픽 히트 싱크 쪽입니다. 씨피유 히트 싱크 쪽이고요. 그래서 히트 싱크 쪽에 스크류를 분해하면 됩니다. 섞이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잘 모아둬야 됩니다. 그래픽 거는 그래픽 거대로, 씨피유 거는 씨피유 거대로 모아두시고요. 아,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삼각대 위치가 옆 측면에서 녹화를 했는데, 그래서 삼백육십 도 그러니까 회전을 한 거예요. 지금 측면에 놓고 구십 도 회전을 한 거죠. 하니까 좀 영상이 부자연스러워요. 옆이 너무 커졌는데 제가 다음 녹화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분해하는 거 보는 데는 큰 문제는 없으실 걸로 생각이 되고요. 제가 드라이버를 지금 두 개 쓰고 있는데 하나는 그냥 자석 대신이고요. 하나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베젤 드라이버 피 점 영 마이너스 백입니다. 구천구백이고요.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정도 하더라고요.
히트 싱크를 뜯는 데는 케이블을 뽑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 실수한 부분이고요. 여기는 일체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히트 싱크와 팬이 일체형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팬을, 팬에 있는 스크류까지 분해를 한 거예요. 근데 서멀 재도포만 하실 분들은 지금 스크류를 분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른쪽도 제가 분해를 했는데 그냥 뭐지 팬을 분해하실 분들만 스크류를 하시면 돼요. 스크류를 빼시면 돼요. 히트 싱크 자체는 그냥 히트 싱크 근처에 있는 그 그래픽 칩셋과 씨피유 칩셋에 있는 스크류 네 개로 들어 올리면 지금과 같이 됩니다. 팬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근데 이제 서멀 구리스가 저기 굳어있죠? 굳어있는 거는 휴지로 그냥 닦으면 됩니다. 제가 이 쿨러 뜯는 부분을 편집을 할 수도 있었는데 편집을 왜 안 했냐? 이게 분해하는 거는 아무래도 자연스러워야 되니까요. 혹시나 실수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보시고 참고하실 분들을 위해서 편집을 할지 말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안 하는 쪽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휴지로 그냥 닦으면 돼요. 어, 제일 좋은 거는 네일 리무버, 아세톤을 쓰는 거고요. 없으시면 침, 침 발라서 해도 됩니다. 물티슈는 하지 마세요. 쇼트 날 수 있습니다. 물 남아있으면. 물티슈는 하지 마세요. 오른쪽에도 지금 팬에 있는 스크류를 분해하고 있는데요. 팬을 청소하실 분들이라면 팬에 있는 스크류 빼시고 팬 케이블 반드시 빼셔야 됩니다. 팬 케이블을 안 빼고 그냥 뜯으면 케이블이 손상을 입겠죠. 팬을 갈아야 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냥 팬을 탈거할 때는 저렇게 한다는 걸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그냥 제가 팬은 원래 탈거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일체형인 줄 알고, 저도 이 제품 분해가 오늘이 처음이었어요. 히트 싱크 마찬가지로 들어올리면 돼요. 그냥 스크류 네 개만 하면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멀 구리스 닦아주세요. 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소유자분이 씨피유 쪽만 서멀 재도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픽 칩셋 쪽에는 서멀 구리스가 모자라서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 초록색은 서멀 패드인데요. 뭐 있어야 돼요. 근데 아주 큰 역할은 아니고요. 일부가 없다고 해서 뭐 큰 문제는 안 생기지만 이렇게 원래 위치에 다시 붙여주세요. 마찬가지로 구리스 잘, 잘 닦아주시고요. 서멀 패드를 원래 위치에 놓는 모습입니다.
휴지로 그냥 닦으면 됩니다. 없으면 휴지로 그냥 닦으면 돼요. 뭐 아세톤, 레이, 네일 리무버 없어도 돼요. 그리고 겔리드 익스트림 도포를 합니다. 주걱으로 조금만 따서, 많이 뜰 필요 없어요. 조금만 뜨세요. 아껴야 되니까요. 비싼 거거든요. 한 통에 사만 원이에요. 사만 얼마인가 삼만 얼마인가 봐요. 십 그램인데 양도 쥐뿔도 없어요. 저거 거의 안 쓴 거거든요. 저번에 제가 영상 만들 때 한 번 쓴 건데 이렇게 쭉 얇게 얇게 펴바르세요. 제가 동영상을 봤는데 다른 분은 또 저렇게 바르시더라고요. 따라 해봤는데 아, 잘 안 돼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했습니다. 하다가 보면 이제 망가지는 부분이 나오는데 <laughs> 그렇게 다 들리더라고요. 아, 이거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제 스타일대로 했습니다. 그냥 펴 바르면 됩니다. 어차피 장력이 해결해 주기 때문에 쭉쭉 펴 발라주세요. 씨피유 쪽도 깔끔하게 펴 바르면 됩니다. 그냥 펴 바르면 됩니다. 이제 다른 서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엠엑스 사 같은 경우는 그냥 가운데다가 물방울식으로 하시고 그냥 히트 싱크로 덮어서 장력으로 해결해도 돼요. 네, 이 제품이 특이한 거기 때문에 그걸 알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히트 싱크를 덮습니다. 조금 움직여도 돼요. 지금 히트 싱크가 좀 움직였는데 상관없어요. 어, 상관 전혀 없고요. 스크류만 잘 쪼면 돼요. 씨피유 쪽도 히트 싱크 덮어줍니다. 스크류, 아까 팬 쪽에 제가 스크류 뺐던 거 다시 그냥 체결하는 모습이고요. 팬을 청소하실 분은 좌측에 스크류가 두 개, 우측에 스크류가 세 개입니다. 그 점을 참고하셔서 스크류를 덜 빼고 탈거를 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거할 때 뺐던 케이블도 반드시 끼셔야 됩니다. 케이블을 끼지 않으면 팬이 안 돌겠죠. 대단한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이제 잘 분류해놨던 히트싱크의 스크류를 이제 다시 껴야 되는데, 씨피유의 스크류랑 그래픽 쪽의 스크류가 크기가 완전히 달라요. 전혀 상관없어요. 서로 안 껴지기 때문에 맞는데 낄 수밖에 없어요. 체결을 하실 때는 다 체결을 하지 마시고, 이게 꽉, 꽉 체결하지 마시고 처음엔 느슨하게 체결을 해주세요. 나중에 한 번에 쪼으면 되니까. 그래야지 위치 잡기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체결을 그냥 살짝 해놓는 모습입니다. 자성이 제게 없어가지고 참 그 점이 불편했네요. 그래서 여분의 스크류 드라이버를 하나 더 구비하신다면 자성이 있는 드라이버 대신에 그건 사용하지 마라. 왜냐면 이가 딱 안 맞기 때문에 나사가 마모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 점을 염두하셔서 스크류, 아, 그 나사의 그 홀이, 그러니까 여기 이가 마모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혹시나 나, 나사가 마모가 되신다면 센터에 문의하셔서 나사를 추가로 받으셔서 문제가 생긴 나사를 계속 사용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빼기가 굉장히 곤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새로 구하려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저 베셀 드라이버 저게 되게 좋아요. 일제인데 일, 일제가 그 금속 기술이 좋아서 그런가 나사에 거의 데미지를 주지 않더라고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체결을 살짝 해놓은 거예요. 꽉꽉 다 해놓은 게 아니고 체결은 마지막에 합니다. 혹시나 케이블 뽑으신 분들 케이블 다시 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씨피유 쪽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씨피유 그 체결되는 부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씨피유 쪽에 스크류 자체가 짧고, 근데 뭐 꽉꽉 쪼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단 체결만 해놓고 마지막에 쪼을 겁니다. 하다보니 스크류가 계속 떨어졌어요. 조금 불편하긴 했네요. 그래도 쫄 때는 베셀 드라이버 쓰세요. 베셀 드라이버가 좋습니다. 이가 딱 맞고요. 자, 베셀 드라이버로 이제 대각선으로 쪼는 겁니다. 한쪽 쪼았으면 다른 쪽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쪼아야지 장력이 최대한 잘 됩니다. 순서대로 쪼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한쪽, 맨 마지막에, 아니, 맨 처음에 한쪽이 이제 덜 쪼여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씨피유가 대각, 씨피유든 그래픽 쪽이든 대각선으로 쫀다. 대각선으로 쪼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장력이 균일하게 되고 서멀 그리스가 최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이 끝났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작업 난이도가 진짜 정말 최하. 경, 솔직히 노트북을 뜯는데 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 영상 보시고 나서 못했다, 이제 문제 있는 겁니다. 지금 저 위치에는 이제 갭이 조금 있더라고요. 저 갭을 메꾸시고 싶으신 분들은 절연 테이프, 전기 테이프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 그냥 일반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제가 봤을 땐 절연 테이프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면 조금 열, 열 전달력이 조금 올라가겠죠. 왼쪽도 마찬가지로 하시고 싶으시면 크기 맞춰가지고 전기 테이프로 하시면 됩니다. 합판을 닫았는데 이 나사가 재밌는 게 네 개가 다 달랐어요. 그래서 똑같이 보이는 모양인데 안 들어가는 곳이 있으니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뭐 나사 쪼는 부분이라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자르고 어, 그 파스 온도 확인하겠습니다. 하, 자, 이렇게 분해가 끝났는데요. 이제 전후 온도를 비교를 해봐야겠죠. 저기 후입니다. 조금 가렸는데 육십, 보드가 육십이 도, 씨피유가 육십, 육십삼, 육십오고요. 그래픽이 육십팔 도입니다. 전에 거 뭐야 이거는? 얼마 안 나, 차이가 얼마 안 나긴 하지만 확실히 조금 좋아졌죠. 자, 전후입니다. 이렇게 서멀 재도포 같은 경우는 저사양에도 큰 효과는 아니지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고사양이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날 거고요. 그런 점을 보여드릴 수 없었던 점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뭐 앞으로도 계속 분해하는 영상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원자가 생기는 대로 바로 영상 제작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하고요. 보시고 도움되신 영상 있으시면 좋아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블로그, 이메일, 동영상에 아무데나 댓글 남겨주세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